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47회차 214번 K리그2 충남 아산 서울 이랜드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서울 이랜드 배당만 떨어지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3.5, 445 배당 봤을 때는 일반승 안 들어올 가능성 크다라고 보여지고요. 3배당, 3배당 무승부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일단 언더가 되겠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20번 유로컵입니다. 핀란드 대 러시아 경기고요. 5.3배당, 3.4배당, 1.53배당을 받았고요. 러시아 배당을 살펴보자면 153에 325, 280 배당을 봐서는 러시아 일반승 안 들어올 가능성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저는 무승부, 프렌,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언더 154205이기 때문에 역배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오바 경기로도 보여지기 때문에 2대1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핸디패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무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235번 유로컵 터키 대 웨일즈 경기입니다. 일단 터키가 2.08, 295에 3.15 배당을 받았고요. 핸디 배당을 보시면은 일단 핸승 배당 자체가 너무 높아요. 너무 높고 그나마 가장 유력한 배당이 3.55 핸무 배당인데 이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3배당 무승부가 3배당 이하의 배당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되는 경기고요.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또는 0대0 정도, 저는 1대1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50번 유로컵 이탈리아 대 스위스 경기입니다. 일단 150, 350, 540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핸디 배당 보면은 150에 대한 배당, 핸승 배당을 받았어요. 핸승 배당을 받았고, 언어바는 157 2배당, 오버일 수도 있고 언더일 수도 있겠는데, 저는 일단 요렇게 일반승에 핸승 2대 0 또는 3대 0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언어바는 패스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래도 스위스가 굉장히 수비력이 좋기 때문에 일반승, 핸승, 언더 예상 스코어는 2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목요일 경기는 저거밖에 없나 보네요. 네, 304번 유로컵입니다. 목요일 22시에 시작하고요. 우크라이나 대 북마케도니아 경기입니다. 일단 149에 345, 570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 지난번에도 똑같은 배당을 받았던 것 같아요. 4구 배당 받으면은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언더가 예상이 되고 이 경기는 사실상 어찌 보면은 무하고 햄무하고의 양방 배팅을 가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여요. 들어오게 되면은 우크라이나 승이 들어오게 되면은 햄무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은 무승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핸디패 언더. 네, 다음 경기 313번 유로컵입니다. 덴마크 대 벨기에 경기고요. 덴마크에서 지난 경기에서 에릭센 선수가 심정지로 쓰러져 갖고 출전을 못합니다. 그래서 덴마크 지금 에릭센이 이렇게 부상으로 떠 있죠. 떠 있는데 에릭센이 아무래도 선수 생활이 조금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이 경기는 배당으로 봤을 때는 벨기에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2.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157 2배당인데 보다 낮아요, 다. 그렇기 때문에 핸승, 햄무 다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덴마크 홈에서 열리는 경기고 하다 보니까 저는 1.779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끝부분이라서 예, 승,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0대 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319번 유로컵이고요. 금요일 4시에 시작합니다. 네덜란드 대 오스트리아 경기입니다. 1.42, 385에 580 배당을 받았고요. 이거 일단 배당 보시면은 언어바 먼저 살펴보시면은 181에 171 일단 오버 배당이에요. 오버 배당이기 때문에 2대 1이 있을 수 있고 2대 2가 있을 수 있고 3대 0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예상이 되는데 일단 385 1.4 구간대 385 무승부에 대한 배당은 조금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네덜란드 요한 크루이프 아레나, 아약스 홈 경기장이죠. 아약스 홈 경기장에서 열리는데 네덜란드가 홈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잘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덜란드 일반승 그리고 햄무가 예상이 됩니다. 오바 예상 스코어는 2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325번 코파 아메리카 경기입니다. 콜롬비아 대 베네수엘라 경기고요. 1.18, 5.3배당, 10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이거 배당을 보시면은 190, 164 일단 오버 배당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2ND를 줬단 말이에요. 2ND. 언오버가 2.5인데 2ND를 줬어요. 그래서 이제 배당이 높게 형성이 돼 있는데 이 같은 경우 저는 일반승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2대 1이냐 아니면 3대 0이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반승의 핸승 오바 예상 스코어는 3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337번 코파 아메리카 경기고요. 브라질 대 페루 경기입니다. 일단 1.16, 530, 11.5 배당을 받았고요. 1 핸디승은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단 196, 160 오바 배당입니다. 2.5 기준점 오바 배당이고요. 그러면은 3골이 나와야 되는데 이 경기 뭐 3대 뭐 2대 1 뭐 이렇게는 안 나올 것 같아요. 햄무는 없을 것 같고 예, 3대 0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브라질 승 1 핸디승 2.5 핸디승 2.5 오바 예상 스코어는 3대 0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40 프로토 47회차 축구 배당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